살살해. 만두 웬만하면 안 일어났는데 만두 일어났어요. <laughs> 만두 뭐 때문에 형아 빡친겨? 애기, 너 뭐 잘못했어? 빨리 와봐. 밥 먹어. 만두 쉬어, 쉬어, 쉬어. 만두 쉬어. 왜 눈, 만두 형아 자는데 왜 개겨가지고 왜 거기서 <laughs> 또 혼나? 근데 또 일어나서 거기까지예요. 심하게 뭐라 하지 않아요. 꼬리 막 살랑살랑 흔들잖아요. 그냥 아쭈 이것 봐라 이러면서 한 번씩 힘겨루기 하는 겁니다.